자, 일단 이 7과에 나와 있는 우리가 뭐 이런 문법들은 우리가 다른 걸로 해서 공부 많이 했어. 수여동사 그리고 have to 같은 것들. 그지? 자, 오늘은 우리가 뭐 할 거냐면 그 이제 앞쪽에 나와 있는 자주 사용되어지는 회화체 문구를 공부를 좀 할 거거든요. 맨 먼저 우리가 영어에서 look for란 단어 뜻 아세요? look for. 뭔가를
찾다?
찾다 라는 뜻이죠. 이래. 이게 갑자기 무엇을 찾다. 자, 그럼 여기서는 뭐 I'm looking for니까는 뭐뭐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말을 쓰잖아요. 해석 그대로 직역하면. 그죠? 그런데 이거 어디서 쓰느냐? 물건 같은 거 상점에 뭐를 사러 들어가서 나 지금 뭐 제가 뭐 좀 찾고 있는데요. 뭐 좀 살려고 그러는데요. 라고 말했을 때 I'm looking for 다음에 여기서는 뭐 나의 오빠를 위한 모자를 나는 지금 살려고 찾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이런 말을 쓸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I'm looking for 이란 말을 쓰고 뒤에 자기가 사려고 하거나 지금 찾고 있는 물건을 뒤에 적으시면 이 문장 형태가 만들어져요. 그것도 중요한 거 있지만 앞에서 보면은 자, 뭐 Can I help you? 란 말 있죠. 무슨 뜻이 뻔하지. 제가 내가 당신을 도울 수 있을까요?
도와드릴까요?
란 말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는 표현이죠. 표현이잖아요. 이거와 같은 형태로 또 쓰는 표현들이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어요. 뭐 1번은 뭐가 있고 그렇지.
May I help you?
일단 may I help you도 있고
How can I?
그렇지. 어떻게 how can I help you? 제가 어떻게 당신을 도와드리면 되겠습니까? 뭐 이런 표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뒤에서 이것들에 대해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고, 자, 일단은 그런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가격을 묻는 거. 이거는 너무도 잘 알죠. How much를 쓰는 거 너무도 잘 알아요. 얼마나, 뜻은 원래는 많이라는 뜻인데, 그죠? 왜냐면 much를 쓰는 이유는 우리가 돈은 엄밀히 따지면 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없는 걸로 취급을 해요. 근데 어떻게 우리는 세죠? 다 뭘 이용해서? 단위를 이용해서 단위. 단위. 단위를 이용한다는 것은 정말 엄밀히 따지면 사과와 같이 한 개, 두 개 셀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많은 애들 쓸 때는 much를 써. 그래서 how much란 말을 쓰면 얼마입니까? 라는 가격을 물을 때 쓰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뒤에가 how much is the 뭐 talking refrigerator, 말하는 냉장고란 게 가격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대답이 그것은 얼마입니다. 라는 말로 해서는 뒤에 있는 the talking refrigerator가 주어겠죠. 하나야, 여러 개야?
하나죠. 그래서 그거를 it라는 형태로 사용을 했어요. 이해되세요? 되셔요? 그런데 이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왜냐하면 뒤에 보면 어떤 경우는 it가 아니고 여러 개인 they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일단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 자, listen and speak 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상대방한테 뭔가를 실례합니다 라고 할 때 excuse me 라는 말 쓰죠. 그리고 아까 공부했던 나 지금 뭘 좀 찾고 있는데 I'm looking for a shirt. 셔츠를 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여기서 셔츠들은 이란 말을 쓰는 건 아마 이 상점에 셔츠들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여러 개의 셔츠들이 어디에 딱 전시가 돼 있거나 아니면 뭐 모여 있거나 할 거니까 셔츠들은요 right over there, 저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right란 말은 뭘까? 오른쪽? 바로란 뜻입니다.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오른쪽 뭐 또 뭐 올바른 이런 뜻이 아니고 바로 over there. Over는 넘어서죠. 넘어서. 저기 너머에 있어요. 다른 말로 저쪽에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그랬더니 뭐 고맙다고 얘기했고 두 번째는 이제 여성이 자, can I help you 란 말을 다른 말로 뭘 썼습니까? 우리가 배웠던 거 아까 아침에 그렇죠. How can I help you도 있지만 what can I do for you 해서 그대로 하면 무엇을 제가 당신을 위해서 할 수 있을까요? 라는 뜻이에요. 같은 뜻입니다. 나중에 이 밑줄 친 이 can I help you와 같은 뜻을 나타내는 아니면 그것과는 의미가 다른 걸 고르세요라고 우리가 시험에 나오면 정리를 잘해서 뭐 may I help you나 아까 말한 how can I help you는 다 같은 형태예요. 자, 아무튼 도와드릴까요? 라고 했더니 소년 yes please. 부탁드립니다. I'm looking for, 나는 뭘 찾고 있어요 라는 말 look for comic books니까 만화책을 찾고 있다 그래요. 그랬더니 자, 여기는 왜 they를 썼을까?
많으니.
앞에 말한 comic books가 보다시피 몇 개, 여러 개죠.
아,
여러 개죠. 앞에가 여러 개니까 당연히 여긴 books라는 여러 개를 나타냅니다 라는 말로 잠깐만요. 앞에서 언급한 그 책들을 가리키기 때문에 they를 쓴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책들은 next to 뭐뭐 옆에, over there는 저기에, 그죠? Children's comic book, 아이들용 만화책 옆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next to를 사용을 했어요. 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listen and choose 부분 안에 것도 보면 같은 형태야. 거의 같은 형태야. 자, 단지 뭐만 달라져? 우리가 거기 나온 아이템들만 달라져요. May I help you? Can I help you? What can I do for you? How can I help you? 다 똑같은 뜻이죠? 네, I'm looking for a pair of. A pair of란 말은 한 벌이란 뜻이거든요. 왜냐면 바지가 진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다 치면 천 쪼가리 이렇게 딱 두 개가 붙어가지고 만들어졌잖아요, 바지. 그래서 이거를 한 벌이란 말로 a pair of jeans를 씁니다. 알다시피 청바지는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S가 들어가는 거야. 바지 보다시피 이렇게 천 쪼가리가 붙어있죠. 그랬더니 well, how about this one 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자, 이것은 how about은 우리 기억나나요?
어떠세요?
그렇죠. How about 대신에 뭐도 가능했지? What about 가능했죠. What about 같은 뜻으로. 이거는 어떻습니까? 란 말로 this one을 썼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this one은 뭘 가리켜요?
이 그 바지요.
그렇죠. 이 바지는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아, 좋아요. Can I try it on? Try on은 한번 시도하다 라는 뜻입니다. 시도하다. 그럼 그것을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란 말로 Can I try it on? 이라고 사용하면 제가 한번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라는 형태의 문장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다음 걸로 가면은 아, 그 뒤로. 그러니까 뭐야, 거긴 점원이 물론입니다. What's your size? 당신의 사이즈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나는 보통은요, 자, wear 입다란 단어입니다. 그런데 앞에 usually라는 단어 나왔어요. 이거 문법이에요, 이거. 자, 이런 거 우리가 뭐라 부르는 usually 같은 것을 고로요, 빈도부사야.
빈도부사.
빈도부사는 쓰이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위치 어딘지 알아요?
네, 비동사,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
그렇지. 자, 알고 있네요. 자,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체계처럼 뭐가 나왔을 때? 일반 동사가 사용이 됐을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빈도는 항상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쓰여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동사가 일반 동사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알다시피 비동사도 있죠. 비동사가 쓰이면 빈도부사는 비동사보다는 뒤에 쓰여요. 그리고 우리 동사가 이렇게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있죠. 바로 조동사. 자, 조동사는 우리가 원래 뒤에 뭐가 들어가요? 동사 원형이 들어가죠. 원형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제 빈도부사는 조동사가 쓰일 때는요, 조동사 뒤에라고 우리가 하시면 조금 어떨 땐 틀릴 수 있어요. 조동사랑 동사 원형 사이에 들어가요, 빈도는. 이렇게 1번, 2번, 3번의 것들이 우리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쓰여 있다. 뜻은 보통은 이란 뜻으로 사이즈 28 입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했습니까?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당신 여기 있다는 뜻이 아니고 여기 있습니다. 라는 말 here you are 라고 사용을 합니다. 이건 우리가 외워야겠죠? 이런 밑줄 친 부분들은 이거 다시 뭐 시험으로 볼 때 우리 나와요. 자, fitting room이란 말은 우리가 옷을 입어보는 그런 그 뭐지, 우리가 탈의실이죠. 옷을 입어보는 fitting room은요, 나왔다. Right over there. 바로 저기에 있습니다. 라는 말로 아까 right라는 단어.
고맙다는 표현을 썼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C는 뭐 크게 뭐 할 게 없으니까 그냥 계속 넘어갈게요. 자, listen speak 2로 갈게요. 2로. 여기 약간 봐야 될 문법이 있어요. 약간 봐야 될 문법이. 어떤 거냐? 자, 이번에 이제 가격에 대한 내용을 합니다. 우리 알고 있는 how much. How much. 너무 쉬운데, 여기서 중요한 건 these sneakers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스니커는 뭐야, 스니커? 운동화인데 운동화를 한쪽만 신진 않죠? 항상 양쪽을 신으니까 운동화들은 항상 항상 복수형을 써야 돼요. 그죠? 이거 아시죠? 항상 복수를 쓰는 이런 거 되게 많아요. 뭣도 있어? 양말도 socks도 그렇고 glasses도 그렇죠.
Shoes.
우리 알고 있는 안경도 그렇고, 그렇죠. 뭐 shoes도 그렇고, gloves도 그렇고, 전부 다 항상 복수형을 쓰는 그러한 명사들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these를 쓰는 것은 자, 영어에서 이, 뭐, 이, 아이고, 이 뭐뭐뭐 하라고 쓸 때는 이 이렇게 쓰는 것은 this와 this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차이인지 아세요? 방금 했던 이 명사랑 관련이 있어요. This는요, 뒤에 단수 명사일 때.
아, 예.
그죠? 기억나요? 이렇게 뒤에 꾸미는 명사가 단수일 때는 this를 써요. 하지만 항상 복수형인 이런 게 있을 때는 these를 쓰셔야지 얘를 쓰면 안 됩니다. 또 하나, 그러면 얘네는 지금 몇 개, 몇 개인 거야?
두 개.
그렇죠. 그래서 동사 are를 썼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아까 그랬더니, 오, 이 자리 they are가 됐어요. 어, 왜 it is를 안 썼지? It is를 왜 여기는 안 썼을까? 그 이유는 방금 설명했던 항상 복수형으로 쓰이는 이 스니커스라는 것은 여러 개잖아요. 사실 두 개잖아요. 그래서 복수기 때문에 우리가 they를 썼어야 돼요. 그러니까 it를 쓸 수는 여기는 쓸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것들은 15달러입니다. 어, 좋네요. 제가 그거를 take 사갈게요. 가져가겠다는 말은 사겠다는 뜻이겠죠? 여기도 역시 뭘 썼어요? Them을 썼어요. 이유는 똑같아요. 스니커스는 항상 여러 개 취급을 해야 되니까 them을 썼어요. 요게 중요해요. 요거 실수 안 하도록 조심하세요. 이해됐어요? 어우, 선택 잘하신 겁니다. Good choice라고 얘기를 했고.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제니가요. 제니, look at this backpack. 어? 여기는 아까랑 다르게 이라는 말 쓸 때 이 뭐뭐라고 쓸 때 여기는 this를 썼어요. 그 이유는 아까 말한 것처럼 백팩은 하나야, 여러 개야?
하나요.
그렇죠. 단수니까 this를 쓴 거야. 여러 개일 때 아까 뭘 쓴다고?
These.
These를 쓴다 그랬죠. 여러 개일 때는 these. 참고로 알아두시고 이거 차이. 자, 그거란 거 앞에 있는 이 백팩이죠. Isn't it pretty? 그거 귀엽지 않니? 예쁘지 않니? 그랬더니 I don't like the color. 나는 색깔이 별로야. 그랬더니 이거는 어때? 라는 말로 how about을 썼습니다. How about 대신에 what about 써도 큰 문제 없어요. What about this red one? 이때 one이란 거는 빨강색 백팩을 말할 때 씁니다. 백팩이라 쓰면 되는데 너무 길어. 귀찮아. 그렇다고 뭐 this red만 쓸 수 없잖아. 이 빨강만 쓸 수 없으니까 빨간 것이란 말로 one을 썼습니다. 자, 그랬더니 oh, it looks lovely. 어, lovely라는 단어에서 봤는데 그거 어디서 많이 봤지? Lovely는요. love라는 사랑이라는 명사예요. 그래요. 맞죠? 명사에 ly가 붙으면 우리가 뭐가 되냐? 형용사가 돼요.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형용사에 이렇게 ly가 붙으면 얘는 부사가 돼요. 요 차이가 되게 커요. 명사에 <clears throat> ly가 붙으면 형용사가 돼요. 이런 비슷한 게 뭐가 있느냐? Friend 알죠? Friend. 명사죠. 여기에다가 ly를 붙이면 뜻이 뭘까?
근한?
친근한이라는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lovely 뜻은 뭐야? 사랑스러운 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반면에 여기 있는 것은 뭐 아까 우리가 quick, 빠른이라는 단어에 quickly, 그럼 빨리 라는 뜻으로 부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앞에 붙는 게 여기에 붙는 게 형용사냐 아니면 이렇게 명사냐에 따라서 ly가 붙어도 성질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look이란 단어가 있어요. Look. Look은 보다, look for는 찾다, look at는 뭔가를 보다인데 look이란 단어 뭐뭐처럼 보이다예요. Look만 쓰이면. 그리고 중요한 거. 이렇게 뭐처럼 보이거나 어떻게 들리거나 어떠한 맛이 나거나 또는 어떻게 냄새가 나거나 마지막 어떻게 느껴지거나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Look을 포함하여 smell, sound, taste, feel. 이거 무슨 동사라 부르는지 혹시 알아요?
감각동사.
오, 똑똑해. 그렇지. 얘네는 다 감각동사예요. 감각동사는 특징이 있어요. 그 뒤에 반드시 이 자리에 뭐가 와야 되느냐? 형용사만 와요. 형용사만. 네, 형용사가 와야 돼요. 형용사가. 그래서 이 자리에 lovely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quickly 같은 단어는 부사는 이 자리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해됐죠? 그건 뭐 때문에? 앞에 쓰이는 이 동사가 무슨 동사?
감각.
그렇지. 감각 동사는 반드시 그 뒤에 단어 하나가 오게 되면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그랬더니 여기는 how much is it라고 썼어. 왜 it를 썼지? 백팩은 하나니까. 그죠? 그래서 대답은 여기는 its로 대답한 거예요. 무엇과 비교돼? 아까침에? 그렇죠.
스니커즈.
스니커즈와 같이 여러 개일 때는 일단 its가 아니고 they를 써서 써야 된다는 거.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가려선 That's too expensive. Too란 단어는 너무란 뜻입니다. 너무. 너무 비싸. 좋은 뜻이야? 너무란 말은 사실 좋은 뜻 아니야. 부정적인 뜻이야. 야, 너 너무 이쁘다. 이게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약간 부정적인 뜻. 너무 지나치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쁘다 못해 좀 뭔가 이상하다. 이런 뜻이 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이쁘단 말을 좋게 받아들이지만 사실 너무란 말은 지나치다는 거니까 좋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그냥 쓰죠, 그렇게. 그지? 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좋아하다 못해 약간 집착한다든가.
뭐 이런
<laughs> 원래는 그런 뜻이라고 봐야 되지만 우리는 그렇게 쓰지 않죠. 그런데 여기에가 아, 너 너무 비싸. 그랬더니 you are right. 어? 이 right는 그 right가 아니네. 얘는 맞다. 옳은이란 말을 쓰는 거야. 우리 아까 뭐 다른 뜻 있었죠?
바로.
바로라는 말로 쓰이는 또 right가 모양은 똑같지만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 달라요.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네 말이 맞아. 봐. It's 50% off. Off는 그렇죠.
아래.
아래로 내려간다는 뜻입니다. I didn't see the sign. 나는 이 표시를 보지 못했어. 라는 말이고. I will take it 썼어. 왜 it는 it를 썼지? them을 안 쓰고 방금 말한 것처럼 위에 나와 있는 백팩은 하나죠. 그래서 it를 쓴 겁니다. 기억나죠? 아까 스니커즈 뭘 썼어?
Them.
Them을 썼습니다. 요거 문법이 조금 걱정이 돼서 말해드리는 거야. 자, 요런 내용. 일단 어렵지 않죠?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
너무 피곤해.
알아요, 알아요. 너무 피곤하죠? 요거 하나만 마무리하면 끝입니다. 예. 아까 했던 그것들을 다 그대로 다 종합해가지고 요거 하나만 잘 하면 끝나요. 당연히 맨 처음에 어떻게 제가 도와드릴까요? 란 말로 May I help you? 대신에 Can I help you? What can I do for you? How can I help you? 등등 이거 외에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죠? Can I help you?
How can I help you? 3번 What can I do for you? 등등등 요것들과 함께 사용이 되는 거. 이거 난 안 적었지만 본인은 정리하세요. <laughs> 자, 그랬더니 예, 좀 부탁드립니다. I'm looking for. 나는 셔츠를 하나 찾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이것은 어떻습니까? 란 말로 이 one은 뭘 가리킨다고?
강의 <clears throat> 들었어요.
자, 이 one은 하나의 셔츠를 가리킵니다. 그쵸? 이 셔츠는 어떻습니까? 이때 how 대신에 what도 가능하다 그랬죠? 그랬더니 그것은, 이때 그것은 앞에 나와 있는 이 셔츠 하나를 가리키니까 it를 썼죠. 이 latest에서 많이 봤는데 우리가 비교급 최상급을 할 때 late라는 단어 있어요. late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later, latter. 기억나나요?
아, 네.
자, 이거는 시간에 있어서 더 뒤에, 나중에 이란 뜻이에요. 반면에 이 latter라는 단어는 순서에 있어서 더 뒤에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상급. 오늘 우리가 배우는 latest란 단어는 여기에 있어요. 시간에 있어서 최상급일 때. 그럼 이거 뭘까? 가장
나중에?
나중에란 말은 최신에. 시간에 있어서 나중이란 것은 현재에 가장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최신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반면에 여기에서는 뭐가 된다? last. 얘는 뜻이 뭐다? 순서에서 마지막.
그래요. 맞지.
이게 마지막 장면이야. 마지막, 뭐, 이 스토리 중 이게 마지막이야 할 때 그 마지막 순서에서 마지막을 나타낸다 라는 거. 자, 이것도 the latest style, 가장 최신의 스타일이야. 최상급 앞에 the 쓰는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이것도 정리 잘 하시고. 그랬더니 오, great는 뜻이 뭐라고? 좋은. 이거 뭐예요? 우리 앞에 배웠던 바로 형용사예요. 왜 형용사를 썼다고? 이게 무슨 동사니까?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자, 그거 좋아 보인다. 하지만 너는 another란 단어 아세요? another.
또 다른.
또 다른. 이게 사실 뭐냐면 하나라는 뜻의 an하고 other하고 합해진 거예요. 그럼 몇 개라는 뜻이야? 하나라는 뜻이지. 그래서 또 다른 하나의라는 표현이에요.
또 다른 하나의 색깔을 너는 가지고 있잖아 라는 그런 표현. Another color니까 다른 색깔이겠죠. 그랬더니 물론 of course we have it in white, black and red. 색깔 앞에는 각각 전치사 뭘 쓴다? In을 써서 사용을 합니다. 우리는 그 뭐를 셔츠를 흰색, 검은색, 빨간색 이렇게 갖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지호가 나는 그 하얀색 one, 이때 one은 아까 뭘 가리킨다고? 셔츠를 가리킨다고. 하얀색 셔츠가 좋아요. 나 좀 싸다고 했는데 맞을 것 같은데. 자, 그랬더니 그러면 그 셔츠 앞에 언급했던 그 하나의 셔츠, 그러니까 이거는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how much is it? 그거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겠죠. 대답은 당연히 they가 아니고 it로 하겠죠. 그것은요, on sale. 어? On sale은 뭘까? On sale은 뭘까?
세일을 한다.
세일 중이야. 말 그대로 할인 중이야. 할인 중. 할인 중이야 라는 뜻입니다. 그건 오직 20달러야. 그랬더니 완벽해. 역시 이것도 them을 쓰지 않고 it를 씁니다. 이유는 왠지 알죠? 하나니까. 셔츠 하나니까. 어, 그거 가져갈게요. 아, 내가 지금 해석을 잘못했구나. 이 여성은 지금 판매, 즉 판매원이죠. 그러니까 그 판매원 입장에서는 다른 색깔이라는 게 흰색, 검은색, 빨간색 등등을 우리 그 매장은 갖고 있다는 뜻이네요. 내가 착각했네요. 나는 엄마인 줄 알았어요. 엄마가 화딱지가 난 줄 알았어. 아들엄마 이렇게 색깔이 많이 있는데 막 그렇게 착각했어요. 순간. 자, 멋있는데 다른 색깔을 원했나 보지. 이 지호가. 그랬더니, 아, 이렇게 색깔이 많아요. 그랬더니, 하얀색을 나는 좋아합니다. 얼마예요? 20달러예요. 세일해서. 좋아요. 그거 가져갈게요. 살게요. 라는 뜻이죠. 그랬더니 뭐야? 어우, 훌륭한 선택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